당신이 보낸 사진 받았습니다. 갑자기 이 사진은 왜 보낸 겁니까? 네. 당신이 프랑스 교류회에서 활약한 덕분에 당신을 새롭게 보게 되었죠. 나쁘지 않았습니다. 자기 긍정을 하는 겁니까? 내 기억이 맞다면 오늘이 당신의 업무 보고 마감일일 텐데 아직 메일이 오지 않았네요. 방금 누가 노력만 하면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요? 당신은 이 보고서에 그렇게 신경 쓰지 않는 것 같군요. 참 당당하군요. 늦어도 내일 오전 10시까지 메일 기다리겠습니다.